안녕하십니까, 위드TV의 강팀장입니다. 오늘 찾아가 볼 곳은 부산 남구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자리 잡을 용호동 W 아파트입니다. IS 동서에서 시공을 맡은 용호동 W는 부산의 명물인 광안대교를 바로 앞에 마주하고 있어 그 가치가 뛰어난 곳이기도 합니다. 그럼 그 현장을 부동산 소장님의 안내와 함께 직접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용호동 LG베스트 부동산 이숙희 소장입니다. W 아파트는 세대수는 1488세대이고요. A, B, C, D 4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 동에는 6개 라인이 있거든요. 층수는 지하 6층부터 69층까지 있는데 지하 6층에서 지하 2층까지는 주차장이고요. 지하 1층부터 지상 1, 2층은 상가입니다. 그래서 상가가 점포가 한 280여 개 정도 상가가 있고요. 그리고 3층은 입주민들을 위한 커뮤니티인데, 커뮤니티는 수영장, 사우나, 헬스클럽, 스크린 골프, 도서관 이런 여러 가지 커뮤니티가 되어 있고요. 지상 4층부터 69층까지는 아파트로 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이기대, 유엔공원, 광안리 해변 여러 가지 자연환경이 잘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같이 누릴 수 있고요. 그리고 기존의 LG 메트로시티 단지 전체를 보면은 W까지 합치면은 10,000세대 정도 되거든요. 그 10,000세대가 LG 메트로가 이제 한 16년 정도 되었기 때문에 기존의 공원이나 여러 개 잘 형성이 되어 있어서 같이 W랑 같이 누릴 수 있고, 그 IS 동서에서 메트로시티 입주민을 위해서 도서관을 기부 체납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132동 옆에 공용 도서관이 들어가기 때문에 또 입주민들이 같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39평부터 98평까지 있는데 39평은 A, D동의 16, 16 라인은 39평이고요. A동의 2, 5 라인, D동의 2, 5 라인, 그 다음에 B, C동의 1, 6 라인은 40평형대입니다. 그 다음에 50평형대는 A동의 전면에 3, 4 라인, D동 3, 4 라인, 53평부터 56평까지가 있고요. 그 다음 B, C동의 2, 5 라인, 2, 5 라인도 50평형대입니다. B동, C동의 3, 4 라인이 메인인데 여기서부터 65평, 67평, 72평, 73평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조망이 가장 좋은 쪽이 이쪽입니다.
복층은 그 테라스형 복층이 있고 테라스 위쪽은 테라스 없는 복층이거든요. 그래서 각 동에 4개 라인 1, 2, 5, 6 라인이 복층형입니다. 펜트입니다. 여기는 테라스가 굉장히 넓어요. 테라스가 넓어서 활용하기 좋고, 그래서 테라스형 펜트하우스가 인기가 있습니다.
인기가
예, 예. W 아파트의 가장 좋은 조망은 그 광안대교죠. 광안대교가 정말 예쁘게 보이거든요. 환상적인 조망입니다. 특히 C동, D동 전면에 나오는 조망은 너무 예뻐요. 자동차가 살아서 움직이는 듯한 조망이기 때문에 정말 환상적입니다. 광안대교 뒤에 마린시티가 건물이 너무 예쁘잖아요. 그 건물을 배경으로 광안대교가 있기 때문에 더 마린시티 안에서 누릴 수 없는 거를 이 W에서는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망은 너무 예쁩니다. 전 세대가 바다 조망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광안대교 주탑 조망은 각 동의 1, 6라인이랑 D동의 5라인을 제외한 나머지 동은 광안대교 주탑이 다 나옵니다. 메트로 단지 안에 용문초등학교, 분포초등학교, 분포중학교, 분포고등학교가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 있는 학교가 그 동여고, 그리고 예문여고, 유명한 대연고등학교까지 있습니다. 앞으로 주변에 재건축 단지가 많기 때문에 특히 삼익비치가 뭐 지금 현재 입주민이 3060세대인 삼익비치도 재건축 진행하고 있고요. 대연비치, 또 삼익타워, 뭐 뉴비치, 주변에 재건축 단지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주변 환경을 볼 때 앞으로 가격이 상승할 여지가 많죠. 이 W 아파트는 광안대교를 보는 조망이기 때문에 내 집안에서 편안하게 앞으로 그 불꽃놀이를, 광안대교 불꽃놀이는 내 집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단지입니다.
네, 지금까지 용호동 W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중대형 평수 위주로 프리미엄이 높은 편이기에 진입장벽이 조금 있긴 하지만 그만큼의 장점과 특별함을 갖추고 있는 아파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장에 직접 가서 살펴보는 것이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녀왔습니다.
어, 갔다 왔나? 어, 어때? 괜찮더나?
예, 좋던데요.
어.
원장님도 하나 사시죠, 돈 있으시면.
에? 지금 경매 나와 있어?
예?